두근두근 체육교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두근두근 체육교실입니다. 오늘은 5학년 4단원 민속표현 중에서 첫 번째 시간 우리나라의 민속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질문을 하면 우리 친구들도 같이 대답을 한다면, 같이 대답을 하면서 이 영상을 시청한다면 훨씬 더 높은 학습 효과를 볼 수 있을 거라고 선생님 생각합니다. 자, 그럼 준비됐으면 시작해 볼까요? 자, 사진 속 세계 여러 나라의 친구들은 무엇을 하고 있나요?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요? 맞습니다. 각자 자기 나라의 전통 의상을 입고 무용, 춤을 추고 있는 공통점이 있죠? 자, 그럼 여러분, 여러 나라의 민속 무용을 보거나 아니면은 표현해 본 경험들이 있나요? 많은 친구들이 TV에서 아니면은 인터넷 동영상을 통해서 민속무용을 본 경험들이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여기서 말하는 민속무용은 무엇인지 보다 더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자, 민속무용이란 그 나라만의 독특한 특징을 지닌 춤을 말하는 것으로 서민들이 즐기고 그들에 의해 이어져 내려온 춤을 민속무용이라고 말합니다. 자, 그럼 우리나라의 민속무용은 과거 조상들이 마을 사람들의 행복이나 풍년을 기원하고 농사일의 피로를 풀며 협동심을 기르기 위해 춤을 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나라의 민속무용의 종류와 특징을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민속무용은 어떤 민속무용일까요? 바로 농악무입니다. 농악무는 풍물놀이에 맞추어 추는 춤으로서 우리나라의 민속무용 중 가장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 민속무용입니다. 자, 풍물놀이는 징, 꽹과리, 장구와 같은 전통 악기의 소리에 맞추어서 하는 무용입니다. 자, 농악무는 힘든 일을 할 때, 농사일이나 어업 등 힘든 일을 할 때 일의 능률을 올리고 피로를 덜며 협동심을 불러일으키는 데서 비롯되어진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민속무용은 우리 친구들 다 알고 있는 민속무용일 것 같은데요. 바로 강강술래입니다. 자, 강강술래는 여러 사람이 함께 손을 잡고 원을 만들어 노래를 부르며 추는 춤인데요. 2009년도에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이 되었어요. 자, 강강술래는 추석이나 정월 대보름날 둥근 보름달을 바라보면서 해안지방에서 그 풍요를 기원하며 행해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민속무용은 탈춤인데요. 탈춤의 가장 큰 특징은 얼굴에 탈을 쓰고 한다는 것입니다. 자, 탈춤은 여러 사람이 탈을 쓰고 음악에 맞추어서 대화하면서 추는 춤인데요. 춤과 대사가 있기 때문에 표현수단이 굉장히 풍부하고 시대상을 반영하여 풍자적인 성격이 매우 강합니다. 이때 말하는 풍자란 것은 주어진 사실을 과장되거나 아니면은 왜곡시키거나 조금 비꼬아서 표현해서 관객들에게 웃음을 유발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자, 그럼 민속무용의 특징을 세 가지로 나누어서 한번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오랜 시간 동안 전해 내려왔기 때문에 언제 누가 만들어 추기 시작한 춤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자, 두 번째, 춤을 추는 사람과 구경꾼의 구분이 뚜렷하지 않고 누구든지 함께 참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지역마다 전해오는 춤이 다르며 의상, 음악 등이 매우 다양합니다. 그럼 우리나라의 민속무용에는 또 어떤 종류의 무용이 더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첫 번째 민속무용은 승무인데요. 승무는 승복을 입고 추는 춤을 말합니다. 이때 승복이란 승려들이 입는 의복을 말하는 겁니다. 자, 승복의 특징은 백옥 같은 고깔, 흰색 고깔과 그 다음에 흰색 장삼이 있는데요. 이때 장삼은 굉장히 긴 소매자락을 가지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매자락을 뿌리거나 휘날리게 하는 팔 동작이 특징이고, 인간의 기쁨과 슬픔을 극복하고 승화시킨 표현한 춤이 되겠습니다. 자, 그 옆에 있는 민속무용은 살풀이 춤이라고 하는 건데요. 예로부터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 해의 나쁜 운을 풀기 위해서 굿판을 벌이곤 했었습니다. 자, 그곳에서 무당이 즉흥적으로 나쁜 기운을 풀기 위해서 춤을 춘 것이 바로 살풀이인데요. 그 춤에서 이어져 나와 예술적으로 발전된 춤이 바로 살풀이 춤입니다. 그럼 마지막 활동으로 우리나라 민속무용의 유래를 바르게 찾아서 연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화면을 멈춘 후에 화살표를 이어보고 나서 영상을 시청하도록 합시다.
자, 첫 번째, 농악무는 어느 유래로 가야 할까요? 맞습니다. 풍요를 기원하며 춤을 추었고, 그 다음에 힘든 일을 할 때 기운을 북돋아 주었던 그런 유래를 찾아볼 수 있었죠. 자, 강강수월래는 풍요를 기원하면서 춤입니다. 그 다음 탈춤과 승무, 살풀이 춤은 삶의 기쁨과 슬픔을 춤으로 승화시켜서 표현한 곳으로 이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나라의 민속무용의 종류와 그 다음에 특징 그리고 유래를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여러분, 우리나라 민속무용에 관심을 가지고 감상하는 시간을 따로 가져보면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이 오늘 배웠던 민속무용을 이제 감상할 수 있는 주소를 아래 댓글창에다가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하나하나 이렇게 찾아가서 민속무용을 감상하는 시간을 가지면 선생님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